안녕하세요. 인쇄통TV 김민주입니다. 십일월 초에 한솔제지랑 한국제지에서 공문들이 날라왔는데 십이월부터 종잇값이 또 오른다는 공문이었어요. 오늘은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먼저 일반 용지 기준으로는 할인율의 팔 퍼센트, 그리고 고급지 기준으로는 할인율 오 퍼센트 이렇게 인상을 한다고 공문에 써져 있어요. 근데 올린 게 종이에 대한 고시가를 올린 게 아니라 할인율을 올린 거죠. 이거는 바꿔 말하면은 인쇄소들은 손님들한테 가격을 올리지 말고 인쇄소들이 종이값에 대한 마진을 줄여라, 그런 이야기거든요. 차라리 고시가가 오른다고 하면은 우리도 고시가대로 종이값을 손님들한테 청구를 할 수 있을 건데 말이죠. 지난번에 한창 오를 때 보니까는 뭐 계약이 되어 있는 건이나 그리고 계약이 안 돼 있는 건들도 단건들은 차라리 종이값을 올리는데 고정일 한해서는 종이값을 못 올리더라고요. 반대로 달력건들은 대부분 단일건이다 보니까는 작년하고 이번 연도에 예산이 크게 뛰어오르다 보니까는 인쇄업계 안에서는 난리가 났었거든요. 진짜 종이값이 더 오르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당장 다음 달부터 오른다고 하네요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